안녕하세요. 여주댁TV 자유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여주시 매룡동에 있는 황토주택입니다. 주인분이 처음 주택을 지을 때 일부러 칸칸이 나눠서 열다섯 평씩 세 칸으로 지으셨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지금은 주인분이 한 칸은 거주하고 계시면서 건강을 챙기고 계시는데요. 일반 원룸이 아니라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또 힐링이 필요하신 분이거나 요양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직접 건축을 하셨거든요. 저는 건축할 때부터 와봐서 그런지 더 정감이 가고요. 일단 주인분이 지으셨으니까 안심하고 오셔도 되고요. 가능하면 친환경 소재로 지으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주변 경관에 어울리게 황토 주택을 지으셨는데요. 주변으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져 있고요. 산 옆으로 산책로가 있어서 언제든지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인근에 황학산이 있어요. 황학산은 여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산이기도 하고요. 또 높지 않아서 언제든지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여주시에서 관리를 워낙 잘하는 산이라서 언제든지 편하게 다녀오실 수 있어요. 계속 주택이 생기고 있고요. 주변이 산이다 보니까 산과 잘 어울리게 주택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방은 맨 끝에 있는 방인데요. 들어오는 현관문과 뒷문을 따로따로 내서 환기도 시키고 또 여름에는 맞바람이 잘 쳐서 선풍기만 있어도 시원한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황토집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잖아요. 난방은 지열난방인데요. 지열난방은 보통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는 난방이잖아요. 근데 원룸 사용료에 난방비도 다 포함이 돼서 따로 공과금 낼 거는 전기요금밖에 없더라고요. 현재 지하수 사용하고 있어요. 안에는 보시면 황토로 대부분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요. 가능하면 몸에 좋은 걸로 소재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셨던 게 많이 보였고요. 벽지도 한지로 이용해서 벽지를 바르셨더라고요. 방은 한지 장판으로 깔아 놓으셨고요. 욕실은 요즘 그냥 보는 욕실, 요즘 세련되지는 않지만 평범하게 깨끗한 욕실입니다. 방에 창문이 하나 있는데요. 밖에 아무래도 주차하고 하다 보면 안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투명 시트지를 붙여서 밖에서는 안에 보이지 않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창문을 열면 이렇게 예쁜 풍경이 보여요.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위치에서 보더라도 이런 풍경을 보실 수 있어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난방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이에요. 가스가 아니고 이렇게 전기로 쿡탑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직 티비가 설치되어 있진 않지만 곧 설치해서 풀옵션으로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 겨울에는 문을 열 일이 별로 없겠지만 봄, 여름, 가을에는 이렇게 문을 열고 지내셔도 좋고요. 그때그때 풍경이 다를 거예요. 저도 봄, 가을 왔을 때 느낌이 달랐거든요. 월세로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